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8월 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지난 목요일부터 오늘까지의 본문인 예레미야 14장에서 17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구조를 파악하기 어려운 책인데요. 부분 부분 형식이나 내용을 통해 구조를 찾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구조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14장에서 17장도 하나로 정리할 수 있는 통일된 구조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14장에서 17장을 한 장씩 살펴보면서 몇 가지를 묵상하고 정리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14장을 먼저 보면 소제목으로 칼과 기근이라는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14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4장 1절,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가뭄을 예고하십니다. 14장 2절에서 6절을 보면 가뭄이 얼마나 심한지 지도자들, 귀족들도 물을 얻으려고 하지만 얻을 수가 없고 들판의 동물들도 물이 없어서 쓰러지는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가뭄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게 임한 저주를 상징합니다. 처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받았을 때 그곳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묘사했었죠. 그런데 실제로 가나안 땅은 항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별명에 어울린 거는 이집트 땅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집트 땅은요, 나일강이 항상 정기적으로 범람했거든요. 정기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범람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 안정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문명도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은 적절한 때에 반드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야 했습니다. 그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없으면은 수확이 없고 또 그런 비가 없으면은 큰 재난을 맞이할 수 있는 환경에 따라서 부유할 수도 있고 척박할 수도 있는 그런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땅을 허락하셨을까요? 바로 이스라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서 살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구하지 않아도 나일강처럼 안정적으로 언제든지 번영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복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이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추구해야 하는 복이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삶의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회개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가뭄을 예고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전에도 북이스라엘 아합왕 시대에 엘리야를 통해 3년 6개월이나 비를 주지 않으셨던 적이 있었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요, 회개하지 않고 있는 남유다를 향해 가뭄을 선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예레미야는 이런 심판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을 위한 중보 기도를 드립니다. 예레미야 14장 7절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기도를 듣지 않으세요. 오히려 이 백성을 위하여 그렇게 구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장 12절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매정하게 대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요, 적극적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시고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분 아닌가요? 우리 기도를 들어주고 싶어 하시는 선하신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아니신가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매정하게 심판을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이런 지독한 가뭄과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끝까지 돌아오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백성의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장 10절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와 친밀하게 대화하시면서 그를 통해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사람들은 듣고도 그들이 가는 길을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었어요. 히브리어로 회개라는 말은 슈브라고 하는데요. 그 말의 뜻은요, 1차적으로 돌아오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1절을 보면 죽음의 위기 속에서 탄식하고 부르짖습니다. 가뭄으로 인하여서 탄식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러면서도 그들이 가는 길에서 돌아오지 않고 있다, 슈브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이 회개 기도 응답의 걸림돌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였을까요? 그들에겐 여전히 성전이 있었고 그들의 예배와 종교 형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이 예배를 하고 있다, 돌아왔다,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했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쌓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간음을 저지르고 있었으면서도 예배의 장소에서는 하나님께 사랑과 충성을 맹세하면서 스스로 착각에 빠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데 결혼기념일을 챙긴다면서 사랑을 맹세하는 그런 가증하고 역겨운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의 신부인 이스라엘이 그런 일을 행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스스로의 위선과 그런 가증함을 인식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그들의 영적인 감각이 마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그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러면서도 주님께 절절하게 기도를 드립니다. 14장 19절에서 22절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거든요. 20절과 21절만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너무 절절하고 진실해 보이는 기도죠. 참된 회개인 것처럼 보이고 너무 의로워 보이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 같은 그런 기도예요. 하지만 이어지는 15장이요, 그런 우리의 기대를 부셔버립니다. 15장인데요. 15장은 이 기도에 대한 거절로 시작됩니다. 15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모세와 사무엘이 나와서 중보해도 이 심판은 취소되지 않을 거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두 번 이상 불린 사람이 딱 5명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모세와 사무엘입니다. 이 두 사람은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위기 앞에 목숨을 걸고 기도해서 민족을 구해냈던 그런 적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와 사무엘이 다시 온다고 해도 이 심판이 취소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정말 일말의 가능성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의 죄가 얼마나 크고 심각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과거 모세와 사무엘 시대에도 이스라엘이 저질렀던 죄는 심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가 계속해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마치 노아의 시대에 이르러서 죄가 너무나도 온 세상에 가득하게 번져서 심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런 모습이 될 정도로 이스라엘이 죄와 한 덩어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간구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심판의 방법을 오히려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너희들의 시신을 개와 하늘의 새와 짐승들이 훼손할 것이다. 그런 치욕과 재앙을 당해도 그 시신마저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너희 이스라엘은 비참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욱 슬픈 것은요, 이런 비참한 심판 앞에서 누구도 슬퍼하지 않고 관심조차 갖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탄식하세요. 질문을 하시면서 탄식하십니다. 15장 5절입니다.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답이 정해진 질문이죠. 아무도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해도 슬피 울어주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거는 예루살렘을 직역하면 평안의 도시거든요. 그런데 그 평안의 도시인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평안하냐고 물으며 인사하는 사람조차도 없을 거라는 그런 하나님의 탄식 섞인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말씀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15장 10절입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지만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이렇게 자신의 정말 절망스러운 사람들에게 저주와 치욕을 받는 자신의 삶에 대하여서 그 모든 속내를 다 드러내 보입니다. 예레미야 1장에도 나타나는 것처럼 예레미야는요, 제사장 가문 출신이에요. 평안한 시대를 살고 있었다면 예레미야는요, 제사를 집례하면서 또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면서 사랑과 존경을 받고 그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을 받는 행복한 삶을 사는 사역자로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아이콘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저주를 받게 되는, 사람마다 다투게 만들고 분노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괴로움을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15장 17절과 18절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의 심정을 한번 느껴보세요. 저는 웃으며 즐거워하는 무리와 함께 앉은 적이 없습니다. 주님의 손에 이끌려 홀로 앉아있던 것은 주께서 저를 분노로 가득 채우셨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제 고통이 끝나지 않는 것입니까? 제 상처는 어찌하여 고칠 수 없고 낫지 않는 것입니까? 주는 제게 물이 넘쳤다가 말랐다가 하는 믿을 수 없는 시내와도 같습니다. 예레미야는 생명의 샘이신 하나님을 따르고 그 말씀을 전했는데 오히려 그런 당신을 따르니 내 삶이 메말라졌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아픔과 고통이 느껴지시나요? 사실 굉장히 도전적이고 무례할 수 있는 그런 탄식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탄식과 원망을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그를 위로하여 주시고 그에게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15장 20절과 21절입니다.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이제 16장인데요. 16장은 예레미야에게 아내와 자녀를 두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16장 1절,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아내와 자녀를 갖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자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정말 큰 기쁨이죠. 하지만 이스라엘에게는 심판이 임박했기에 아내와 자녀를 갖게 되어도 그들을 잃게 될 것이며 도리어 그들을 잃게 되는 큰 슬픔을 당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에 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목사를 불러서 세웠는데 결혼식만 가지 마라, 장례식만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인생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그 모든 질서들이 다 파괴될 것이며 결혼식장에서 함께 웃을 사람도 없을 것이고 장례식장에서 함께 울 사람도 없을 정도로 그들의 심판이 참혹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7장은요. 유다의 죄가 금강석 철필로 기록되어서 지워지지 않을 거라 말씀하세요. 반드시 심판받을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십계명을 주셨을 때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과 6절인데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물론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좋은 분인데 왜 죄를 3, 4대까지 갚는지 묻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당시에는 3, 4대가 대가족을 이루어서 사는 것이 일반적인 삶의 방식이었죠. 그러니까 조금 의역을 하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그 당대에 끝내겠다. 하지만 은혜는 영원토록 베풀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자비를 베풀기를 좋아하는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의 죄는 너무나 완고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께서 잊으실 수가 없는, 심판하지 않으실 수가 없는 그런 절대적인 죄로 남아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17장 9절은 우리에게 익숙하고 유명한 말씀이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스라엘의 마음은 거짓되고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요, 모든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거짓되고 부패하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1절에서 그 죄가 금강석 철필로 기록된 그 마음을 말하고 있고요. 또 17장 5절을 보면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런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과 즐거움을 위해 하나님을 떠나고 부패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속였고요. 또 자기 자신도 속였어요. 자신의 죄와 위선을 숨기면서 자신의 욕망을 채웠습니다. 그런 그들의 결말은 무엇일까요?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망하게 떠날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애썼던, 그들이 잃어버릴 것을 쌓았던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거라 말씀하시죠. 17장 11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자고새라는 새는 훔쳐온 알을 부화시켜서 키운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해요. 나중에 학자들이 밝혀진 바에 의하면 알을 많이 낳는 거지 알을 훔쳐온 건 아니라고는 하는데 이 문화 당시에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훔쳐온 알을 부화시켜서 키웠는데 새끼가 자란 다음에 둥지를 떠나버리면서 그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되는 것처럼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은 자는 종말에 가서 허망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14장에서 17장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 각 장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각 장에서 하나씩 좀 정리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삶이 동반되지 않는 회개와 종교 활동은요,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14장 12절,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백성들은 가뭄으로 인해 탄식하고 금식도 하고 회개의 기도도 드렸지만 그것은 그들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14장 10절 말씀처럼 그들은 여전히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죄로 향하는 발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표면적인 회개와 종교 활동이 그들의 위선과 죄악을 가리고 심판을 쌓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전 두 가지 말씀이 떠올랐어요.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시편 51편 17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마음과 그 순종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건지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15장 20절에서 21절이요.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예레미야는 심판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저주와 죽임의 위협을 받고 고립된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토로하면서 분노를 표현합니다. 사실 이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당시에 고대 근동 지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성경만의 독특한 표현 방식입니다. 당시 다른 문헌들을 보면 다른 신화나 문헌들에서는 절대자인 신에 대한 원망이 절대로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요. 오히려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더라도 신에 대해서 찬양을 아주 길게 하고 신의 환심을 사고자 아첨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분노와 원망을 다 들으시죠. 예레미야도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예레미야의 분노와 외로움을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의 실존적인 질문을 다 받아주시면서 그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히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고 너를 건지겠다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궁극적인 위로와 소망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출 것 없이 나아가서 그분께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을 쏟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또 건짐을 경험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요, 우리에게 주어진 평범한 일상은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에게는 결혼을 축하하는 것과 장례를 위로하는 기본적인 삶마저도 허락되지가 않았습니다. 아내와 자녀를 갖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심판은요, 평범한 일상의 파괴를 의미한다는 메시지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온몸으로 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죄와 반역이 문화로 굳어진 시대를 사는 선지자의 사명이자 인생의 짐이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특별한 순간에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순종을 요구하실 수 있다는 그런 때가 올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오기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평범한 일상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큰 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는 부패하기 쉬운 우리 자신의 마음을 믿지 말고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17장 9절과 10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을 떠난 마음은 거짓되고 부패하여 스스로 회복할 수도 없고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나 자신을 옳게 여기고 나의 잘못을 인식하지 못하고 나 자신이 세운 기준으로 만족하고 나 자신을 속이면서 살기가 쉽습니까? 우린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혹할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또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우상 공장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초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인가가 우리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감각에 속지 않기 위해, 우리 마음에 속지 않기 위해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시길 축복합니다. 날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시는 그런 좋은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된 주일에 뵙겠습니다. 샬롬.